안녕하세요. 오늘은 135번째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이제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책인데요. 이 오데온 목사님이십니다. 근데 우리 한글로 오데온이고요. 원 미국 이제 다이비드 로이스라고 하는 분이신데요. 이분은 이제 예수전도단을 설립하신 그런 분이시죠. 그래서 오늘날도 그 예수전도단에 있는 그 팀들은 정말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갈구하고 사모하고 또 묵상하는 그런 이 공동체들이라고 하는 거죠. 오데온 목사님은 1935년 이제 9월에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출생하셨고, 킹대학교를 졸업하고 버지니아주 유니온 신학교를 졸업하고 미국 남장로교의 선교사로 있다가 한국에 파송을 받습니다. 그리고 1972년도 예수전도단을 설립을 하게 되죠. 미국에서 한인 1.5세와 2세 교포 가정들을 위해서 안디옥 커넥션 사역을 시작했고 킹대학에서 명예 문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가리켜서 이제 한국 사람보다 한국을 더 사랑하는 벽안의 선교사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선교하면서 한국 사람들에게 많은 그 영향을 주었던 분인데요. 이분을 이제 보게 되면 책에 보게 되면 이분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이 국내에 굵직굵직한 이런 목사님들, 그 지도자들이 있는데요. 뭐 동양 선교교회를 섬기고 있는 강준민 목사님이라든지, 독수리 예수 제자 훈련학교의 책임자 문병헌 장로님이라든지, 예수전도단 대표 문희경 목사, 사랑의 오정헌 목사, 지구촌 이동훈 목사, 주선혜 교수, 하용조 목사, 현요한 목사, 홍성건 목사, 이런 분들이 이제 이분에 대한 그 예찬이라 할까요? 이런 그 이분에 대한 영향력을 많이 받았던 그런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이제 이분에 대한 예찬의 글들을 이렇게 앞에 써놓고요. 안쪽에 이제 이 책을 읽기 전에 아마 이 분의 책을 쓰게 된 그런 어떤 동기를 이렇게 서문에 써놨는데요. 그걸 먼저 읽어드리고 좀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석처럼 끄는 말씀, 그런 제하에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자석처럼 끄는 힘이 있음을 잘 안다. 성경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읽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도록 이끌어간다. 말씀은 그 자체가 생명이고 그에 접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살아있고 힘이 있다. 필립스는 신약 성경을 현대에 널리 통용되는 영어로 번역하면서 얼마나 말씀의 능력에 압도되었던지 마치 전기가 흐르는 상태에서 배선을 고치고 있는 전기기사가 된 듯한 느낌이었다고 고백을 했다. 감전됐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자신보다 더 생명력이 있음을 발견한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발하는 광채 안에 들어가는 자는 누구나 거기에 꽉 붙들린다. 한스 우르스 폰 발다자르의 말이다. 말씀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전해줄 뿐만 아니라 그 자체가 하나님의 무한하심과 진리, 그분의 위엄과 사랑을 강력하게 드러내는 표현 자체임을 경험하게 된다. 이 말은 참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이해하고 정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말씀 앞에 다가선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당신 자신을 드러내실 때 오히려 우리가 말씀에 끌어당기는 엄청난 힘에 붙들렸음을 깨닫게 된다. 우리가 바로 평가받는 자들인 것이다. 우리는 영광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려 하지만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응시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그분께서 이끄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복음서의 일부, 특히 요한복음만 읽고서 그리스도인이 된 수백만 사람들을 생각해보라. 누군가 그들에게 전도하면서 쪽복음을 쥐어주었거나 아니면 기차역이나 스포츠 경기장에 놓여있는 그것을 그들이 발견했을 수도 있다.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읽기 시작하지만은 이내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말씀에 이끌리어 말씀 속에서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엄청난 존재에 응답할 수밖에 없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히브리서 4장 12절에 있는 말씀이죠. 한편 예수님은 말씀 안에 있는 생명에 대해 좀 더 직접적으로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다. 말씀을 묵상하면 그 말씀을 적용하게 하시는 성령에 의해서 새롭게 됩니다. 또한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약속한 풍성한 생명을 더 온전하게 경험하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이 하나님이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바로 기억하자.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 안에 날마다 우리를 만나기 원하시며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또 사람이 그 친구에게 이야기하듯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한다. 말씀 안에 거하면 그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더 풍성해지고 성령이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 더 강력하게 역사하실 것이다.
더욱 생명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풍성함을 맛보고 그분의 임재 안에서 만족을 누리게 될 것이다. 말씀의 다스림과 그분의 임재 아래 날마다 변화되고 새로워져서 하나님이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의 진정으로 생명을 전하게 되는 것이다. 자, 이제 하나님의 마음 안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자. 어린 양의 보좌를 둘러싸고 있는 구름 같은 허다한 증인들 모두가 묵상하는 사람들이다. 성령으로 하나 되어 이 길을 가는 것이다. 그 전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묵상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이 무엇인지 한번 되새겨보자. 우리는 왜 묵상을 해야 되는가? 첫째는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과 함께 한 가운데 새로워지고 싶어 묵상한다. 그분의 음성을 들음으로 충만한 기쁨을 얻기 때문에 묵상을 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점점 더 온전히 알아 그분을 더 깊이 사랑하고 더 신실하게 따르기 원해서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발견하기 위해서 지성뿐 아니라 마음도 사용해야 한다. 셋째, 빛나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사로잡혀 성령에 의해 완전히 변화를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참된 말씀이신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완성되기 위해서다. 우리가 믿지 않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태도와 관계 안에 그분의 형상을 드러내며 그분의 삶의 방식을 본보이게 될 때 잃어버린 영혼들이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보고 그분께 무릎을 꿇어 찬양과 경배를 드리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실 저도 성경을 조금 이렇게 읽고 묵상을 합니다만은 그 묵상의 말씀이 내 심령 속에 들어와서 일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우리가 일상생활도 그렇습니다만은 내 이 삶 전체를 이렇게 지배하는 것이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그 일 때문에 그렇게 지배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좀 다릅니다만은 바울 사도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한 이 말씀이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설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 말씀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에 담았을 때 그 말씀이 삶의 현장에서 일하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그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의지라고 하는 것은 한계적인 것이죠. 이 말씀이 역사하는 그 현장을 여기 이제 이 책에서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거죠. 차례를 이렇게 보게 되면 들어가는 말 이렇게 해서 성령과 말씀, 교회와 말씀, 간단한 성경 묵상법을 소개하고요. 성경 번역에 대해서도 바른 번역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제1부 묵상의 이해, 제1장은 묵상의 의미가 무엇인가, 제2장은 묵상자가 되기 위해서 일곱 열쇠를 가져야 된다. 제3장에서는 하나님과 홀로 있기, 침묵, 그리고 말씀을 궁구하는 것. 제4장에서는 묵상의 대상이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66권의 말씀 중에서도 어떤 말씀을 한 구절, 두 구절 혹은 그 장 단원을 가지고 깊이 있게 묵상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 말씀이 살아서 운동력 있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제2부에는 변화시키는 말씀인데 씨는 말씀이다. 매일 묵상을 통해서 심전에 씨를 심어야 된다. 제7장에는 믿음을 일깨우는 말씀, 8장에는 하나님의 씨를 받기. 그래서 말씀이 이제 씨죠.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하시면서 마태복음 13장에 그러잖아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씨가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3부에서는 말씀의 능력은 어떤 것인가? 9장에 치유하는 말씀, 10장에 회복시키는 말씀, 11장에 죄를 소멸하는 말씀, 12장에 정복하는 말씀, 13장에 열매를 맺는 말씀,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죠. 말씀이 들어오면 심령의 상함이 깨끗하게 치유가 되고 또 흐드러졌던 모든 이 삶 속에 그리고 상처받았던 삶들이 회복이 되는 거죠. 죄를 갖다가 소멸시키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이 말씀이 정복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제4부에는 묵상의 실천이다. 14장의 묵상의 도구, 15장에는 묵상의 장애물, 16장에는 묵상의 실천. 우리가 묵상을 했는데 그 장애적인 요소가 이 인간의 이제 육신의 생각에 의해서 장애를 받게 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은 바울 사도는 정말 그 인간의 이 욕심, 욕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이 들어갈 때 말씀에 순종하는, 순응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은 바로